아, 겨울에는 무조건 지렁이죠. 배스가 나오면 배스 잡아내면서, 배스요, 배스. 배스도 입질이 엄청 약하네.
동절기 낚시가 언제나 그러하듯 어느 곳에서도 좋은 조황 소식이 없다. 무엇보다 낚시할 만한 물색을 찾는 것이 쉽지가 않다. 꾼은 한 마리 붕어라도 만나기 위해 전북의 연밭 저수지를 찾았다.
아, 물낚시가 겨울로 들어서면서 조황이 조금 안 좋습니다. 계속 여기저기 돌아다녀봐도 크게 아, 조황이 나온 데가 없어서 오늘 그래도 또 저수지를 좀 더 찾아봤습니다. 아, 일단 남녘까지 조금 많이 내려왔는데 어, 이쪽은 그래도 물속이 아직까지는 좀 살아있는 것 같아서 일단 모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이것도 외로워져 있기 때문에 아, 입질 받기는 쉽지 않지만은 그래도 이왕 깡칠 바에는 사이즈를 좋은 놈 어, 욕심으로 한번 내보고 아, 깡이라도 어, 한번 도전해 보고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아, 일단 이것은 연밭이지만은 그래도 작업을 쫙 해놓으니까 그래도 입질을 한번 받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은 꾼의 선택 멋진 붕어 만나기 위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평상시도 더 세지만 저수온기는 더 세죠. 그래도 물색이 조금 아직까지는 좀 살아있는 것 같아서 가능성은 있어 보이는데, 아, 안 날아가네. 아, 겨울에는 무조건 지렁이죠. 이제 지렁이로 탐색을 하고, 블루길은 없지만 이제 배스가 나오면 배스 잡아내면서 그래도 지렁이를 하는 게 훨씬 빠를 겁니다. 외래어종이 안 건들고 계속 뭐 지렁이가 붙어 있으면 지렁이로 가겠습니다. 아, 좀 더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네. 으짜.
아, 들어가는데 왜 안 나가냐. 오케이. 아직까지는 그래도 지렁이를 몇 대 넣었는데 배스가 안 건드려. 다행이네. 추우니까 배스도 활동을 안 하는 것 같아 지금. 그래도 붕어는 밤 되면 활동해 주기를 바라야 되는데, 연이 지금 연안 쪽은 다 사가서 작업할 수 있는 자리가 반대편 하면 이쪽밖에 없어서 지금 이쪽을 작업했는데, 그래도 여기가 수심이 아주 낮지는 않습니다. 아, 지금 가장 낮은 것이 팔십 센티미터에서 일 점 이 미터, 아, 이렇게 수심을 보이고 있어서 물색이 맑으면 조금 더 하루 쪽에 조금 깊은 수심을 노려보려 했는데 물색이 아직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지금 상류에 앉았습니다. 지금 물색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괜찮네요.
외래어종이 서식하고 터가 센 저수지이지만 낚시 준비를 하면서 그런 생각은 사라졌다. 해가 짧아진 만큼 밤은 길기에 만반의 준비가 필요하다.
야, 겨울은 항상 날씨가 추워서 낚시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붕어는 물색만 받쳐주고 뭐 상황만 잘 연결된다면 입질은 들어올 텐데, 일단 추위에 밤을 새기가 좀 어려운 그런 시기입니다. 밤도 너무 길고. 자, 오늘은 어, 연밭입니다. 아, 가장 짧은 데가 삼공대에서부터 오이대까지 일단 들어가서 작업을 좀 했습니다. 원래 작업이 돼 있던데 조금 더 길게 작업을 하고 바닥도 좀 깨끗하게 다시 어, 긁고 해서 바닥은 잘 떨어집니다. 수심은 중앙부위 삼, 사, 오 번이 일 점 이 미터, 나머지는 오른쪽으로 가면서 조금 얕아지는데 가장 얕은 데가 한 팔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 미끼는 지금 일곱 개를 지렁이를 넣었는데 이제 배스도 지금 전혀 안 덤빈 거 보면은 어, 올 지렁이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일곱 대 지렁이, 두 대 글루텐, 아, 세 대 옥수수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일단 입질 들어오면은 아마 지렁이가 가장 빠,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겨, 겨울이고 어, 수온이 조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일단 지렁이가 생미끼가 가장 잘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초저녁 한번 집중해보고 안되면 아, 새벽 시간 집중해서 노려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뭐가 움직이기 때문에 물색이 좋아지지, 안 그러면은 물, 물색은 금방 맑아져 버렸는데 뭐가 다니니까 뭐가 건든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뭐 배스냐? 올라오다 마네. 아씨, 배스는 아닌 것 같은데. 입질이 예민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상황을 못 보거나 그러면 놓칠 수가 있는데, 뭐 건들, 건들, 건드는데 배스인가 보다. 올라, 아이고, 한 마리 올렸다. 뭐 잡어는 없는 것 같은데 지금도 뭐가 붙어있긴 붙어있는데 올리지를 제대로 올리지를 못하네. 한번 잼질 해볼게요. 뭐냐, 배스네. 배스요, 배스. 배스도 입질이 엄청 약하네. 배스도 입질이 약해요. 배스가 씨알도 적은데, 보통 배스는 꿀도 삭혀서 끌고 가는데 배스도 입질이 굉장히 약하네. 예민해. 빠져보네. 배스가 자꾸 한 마리씩 나오네. 배스 나오다 보면 붕어 나오겠지 뭐. 또 건드려, 또 건드려, 또 건드려. 붕어가 좀 저러다가 올리는데 끌고 가네. 끌고 가, 끌고 가. 오이씨. 아, 갑자기 배스가 덤비네. 그러다 이러다 덜컥한다니까 한번.
해질 무렵이 되면서부터 자잘한 배스의 성화가 부쩍 심해진다. 하지만 그런 것을 각오하고 생미끼로 공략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니다.
저 고기 소리 아니야? 금방 튀는 건 고기 소리 같은데? 초저녁에 아, 배스가 막 활동할 때 그때가 조금 어, 같이 붕어도 움직일 텐데, 아니면은 배스가 딱 잠잠해지는 그 타이밍에 아, 붕어가 들어왔을 것 같은데 아직 붕어가 들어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전혀 어, 일단 그 이후로는 어, 일단 찌 반응이 없습니다. 시간이 조금 이제 깊어가면서 그래도 조금은 음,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 그 기대감이 설레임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집중을 하려면 아주 새벽 시간 세 시, 네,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가 그래도 어, 최근에 붕어가 나와서 그 시간대가 아마 좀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렁이 일곱 대 그대로 끼고 있는데 새벽에는 거의 지렁이로 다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지렁이 반응이 없는데 뭐 다른 게 반응할 리가 없지. 한번 쫙 밀어 올리면 좋은데 안 밀어 올리네. 걸리냐? 얼마나 큰 게 나오려고 입질을 안 할까?
싸늘한 밤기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쉼없이 낚시를 이어갔지만 입질은 전혀 없다. 빈번한 입질을 기대한 것이 아니기에 조바심이 나진 않지만 아쉬운 마음은 쌓여가고 어느새 동틀 무렵이 된다.
안 나와. 오씨, 안 나와. 오, 이거야. 좋아. 붕어냐 뭐냐? 붕어는 붕어 같은데. 자, 오, 안 나온다. 오, 연줄기 옆에. 오, 사이즈가 엄청난데? 잠깐만. 으, 으, 사이즈가, 자, 들었다. 오, <laughs> 그래도 아침에 또 나온다. 오, 최고가. 야, 붕어 엄청 무겁네. 야, 꼬리만, 최고만 좋지. 사이즈는 얼마 안 되는데. 으, 최고만 좋지, 사이즈는 얼마 안 돼요. 야, 우, 자, 딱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여섯 시 반? 야, 여섯 시 반 조금 넘었는데. 야, 밤에는 그 어떤 생명체도 움직이질 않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딱 한 번 지렁이 지금 올라오는 게, 야, 저 힘을 엄청 써서 무조건 사자라 그랬는데, 야, 최고만 엄청 좋네요. 그게 올라온, 일 번이 올라온 턱자리거든요. 자, 어, 삼십 한 육, 육이나 될라나요? 초저녁에 배스가 조금 서치고 나서, 아, 딱 배스가 딱 입, 조용해진 시간을 집중해서 한번 노려봤는데, 아, 아주 그 이후로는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이게 겨울 같은, 같은 경우는 초저녁에 바짝 한번 입질을 들어오고, 아, 새벽 아침에 입질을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딱 그 시간대를 딱 맞추네요. 아, 삼십오 점 오, 삼십육은 안 되네. 겨울에도 턱자리 같아요, 지금. 약간 그래도 수심이 그쪽에 얕은 데인데, 하, 그렇게 운 좋으면 한 마리 더 나올 거고 아마 이걸로 땡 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일 번 대가 저 부들하고 연하고 사이인데 딱 그래도 바닥을 깨끗하게 잘 작업해서 아, 찌를 멋지게 올렸습니다. 설마 배스가 했는데도 원래 배스가 그렇죠. 한 번에 딱 찬스, 그 찬스를 놓치면 끝나버리는데, 야, 그래도 한번 사이즈는 조금 사, 사이즈는 사자가 안 돼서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이 겨울에 입질 받는 것만 해도 자, 천만 다행이죠. 자, 방송하겠습니다. 이건 뭐 들고 있어요. 아, 썰마이 넘어야 필요 없고, 자, 너는 바로 가라. 으, 으, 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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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거기 상위로 올라가냐? 정말 기대도 안 했는데 이제 날새서. 시끄러운데 자네.
단 한 번의 찬스를 생각하며 낚시하긴 했지만 기다림의 시간이 생각보다 길었다. 묵직한 손맛을 선사해준 붕어 덕에 후끈한 아침이다.
아이고, 이번엔 배스네. 배스야, 배스. 야. 오, 또 삼켜놨네. 배스, 배스. 아, 배스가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그렇지. 배스가 자꾸 덤비네. 그래도 배스 덤빈 데서 붕어가 나오는데.
이제 날이 밝으니까 배스가 한 번씩 붙습니다. 배스가 씨알이 안 커서 그래도 많이 지금 배스가 활성도가 있는 것 같아서 그래도 일단 지렁이는 계속 고집해 보겠습니다. 배스가 나와도. 끌고 간다, 끌고 가, 끌고 가. 오, 배스도 힘은 좋아. 참, 우, 배스도 힘은 엄청 좋네. 참, 씨알도 크지도 않으면서 그냥. 아, 배스 잡다 보면 붕어 나올 거란 게 또. 야, 어제 같이 하루 낚시했는데 그래도 상류에서도 한 마리 나왔네요. 사이즈가 내 거보다 더 크다는데 새벽 한 시에 한 마리 나왔다는데. 야, 이제 올려보세요. 어우, 이게 사자가 안 되더라니까요. 아, 어,
아, 또 줄겠죠 뭐. 줄었겠지 뭐.
삼십구 점 오.
그렇게 줄지 않았네.
네. 아, 계측을 잘해서 딱 계측하면 계측하면. 자, 자, 자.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들어보, 들어보세요.
<laughs>
한번 사진 찍어줄게, 이제. 저, 저, 이쪽 저수지를 보고. 저수지를 보고. 어, 진짜.
어, 진짜 예쁘네.
들어보세요. 야, 하나, 둘. 잠깐만요.
붕어빵이 왜 날 닮았어?
야, 방생하십시오. 거기서 방생하십시오. 끝내줍니다, 붕어는. 사자 허리컵 한 마리 잡아놓으면 끝내주는데.
어.
살살, 오케이. 그래도 한 번 입질이라도 입질을 봤으기 다행이지, 이 동절기에는 상당히 입질 보기 정말 힘들죠. 특히 배스가 있는 곳은 더 힘들기 때문에 가끔은 토종터를 찾기도 하는데, 그래도 한번 기록을 한번 갱신하기 위해서 한번 들어와 봤는데, 야, 아주 큰 놈들은 움직이질 않네요. 그래도 월척 한 마리의 소중한 입질을 보고 어, 이 시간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다음 시간은 또 더 얼지 않으면은, 음, 어, 남쪽으로 더 내려가고 얼면은 또 얼음낚시 한번 하면서 어, 즐겨보겠습니다. 뭐 수로권이 그래도 일월달 같은 경우는 수로권이 좋은데, 그래도 한번 더 남녘권 찾아가면서, 찾아가면서 일단 멋진 포인트 찾아서 여러분 찾아뵙더라고 이 시간 마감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